자, 오늘 해볼 게임은 오퍼레이터 스팀 게임이고요. 가격은 21,500원인데 한글 지원은 안됩니다. 일단 제가 이거 먼저 말씀드릴게요. 저 이거 지금 편집만 벌써 5번째거든요. 이 게임 업데이트 주기가 되게 빨라가지고 플레이하는 중간에도 바뀌고 편집하던 중간에도 계속 바뀌었어요. 이게 개발자분이 한 분이신 걸로 알고 있는데 혼자서 맨날 버그 수정하시고 새로운 거 추가하시고 진짜 난리도 아닙니다. <laughs> 요즘에는 업데이트 주기가 좀 느려져가지고 이 타이밍에 빠르게 녹화 중이거든요. 한번 대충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요 왼편에 보시면 이렇게 항목들이 있는데 저는 요거 첫 번째 Lone Wolf 요거 싱글 플레이로 한번 플레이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로비로 들어왔고요. 기다리다 보면은 오른쪽에 알림창이 뜨거든요. 이제 F키를 눌러서 진입을 하라는 건데 여기서 F키를 눌러보면 네, 이런 식으로 캐릭터가 생성이 됩니다. 게임 하면서 뭐를 눌러야 되는지 저렇게 알림창이 계속 간간히 뜨니까 저거 주기적으로 봐주시면 돼요. 뭐 조작키는 다 똑같아요. WASD로 움직이고 C로 앉고 Z로 엎드리고 뭐 기울이게 하려면 QE 이렇게 누르면 되고, 일단 1번을 누르면 이렇게 총을 들거든요. 이 상태에서 쏘려고 하면 네, 이렇게 발사가 안 됩니다. Shift랑 T를 같이 눌러서 이렇게 슬라이드를 당겨야만 발사가 돼요. 이제 이거 말고도 다양한 단축키가 되게 많은데 그거는 슬래시 키를 누르면 이제 단축키 정보들을 여기서 찾아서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원하시는 정보 눌러서 이렇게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일단 빨간 방 기점으로 왼쪽으로 가면은 이제 무기들을 모딩할 수 있는 곳이 있거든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일단 F키 눌러서 문고리 잡고 마우스 휠로 이렇게 열어주면 돼요. 아니면 스페이스바 눌러서 발로 차서 열어도 되고요. 맨발 뭐야 이거. 뭐 총 종류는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그냥 가까이 가서 F키 누르면 자동으로 들어요. 요것도 똑같이 Shift랑 T. 일단 모딩하기 전에 옷부터 입어야겠다. 요 철창 안에 보시면 요 캐비넷 있죠. 여기 다 있거든요. 요 가까이 가서 F키 누르면은 자동으로 뜹니다. 왜 이렇게 밝아? 이거 업데이트 전에는 되게 잘 보였는데 지금 갑자기 뭔가 후광이 엄청나는데? <laughs> 아무튼 여기 보시면은 지금 이미지는 아직 업데이트가 안 됐는데 이제 뭐 방탄모부터 해서 방탄복이랑 상의, 하의 이렇게 제가 원하는 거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이런 총게임에서 항상 국룰 패션이 있죠. 후광이 아주 엄청나다 진짜. 어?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헬멧에 지금 아무것도 모딩이 안 되어 있는데 요 방탄모 부분 보시면 요 톱니바퀴 아이콘 있죠. 요 클릭을 하시면 이제 여기서 야투경이나 헤드폰 이런 것들을 다 달 수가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달아두면은 커스터마이징은 끝입니다. 이게 왜 이렇게 거북목이야? 자, 이렇게 하면은 균형이 맞겠지? 오케이. 이제 옷을 입었으면은 이쪽 책상으로 와서 똑같이 F키를 누르면 이렇게 모딩창이 뜹니다. 마우스 휠이랑 WASD 이걸로 이제 시야를 조절할 수 있어요. 보시면은 총기마다 조금씩 모딩할 수 있는 가짓수가 다르긴 하지만 거의 웬만한 거 다 된다고 보시면 돼요. 일단 한번 제 스타일에 맞게 총기를 모딩해 보겠습니다. 잠깐만. <laughs> 요것도 발사 되겠지?
<laughs> 되네? 모딩 잘 된 것 같죠? 이제 modding도 끝냈으니까 한번 사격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사격장은 뭐 이렇게 생겼어요. 저 빨간 건물에서는 이제 근접전 훈련장도 있거든요. 일단 여기서 사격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아, 누가 modding했는지 참 멋있구만. 아, 맞다. 이거 high ready, low ready도 있는 거 아세요? 마우스 휠을 이 상태로 밑으로 내리면 이게 high ready, 마우스 휠을 위로 올리면 low ready. 요거 뛸 때 high ready 한 상태에서 뛰면은 약간 요런 디테일들이 되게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저는. 아, 그리고 이게 Q2로만 이렇게 기울이는 게 아니라 컨트롤을 누른 채로 마우스를 움직이면 이제 이런 식으로 높낮이랑 옆에 기울이는 정도를 설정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제 마우스를 떼면 이 상태에 이렇게 움직입니다. 아, 그리고 가끔씩 이렇게 기능 고장 생기거든요. 그냥 똑같이 Shift랑 T를 누르면 이렇게 기능 고장 처치를 합니다. Early access 게임 치고는 완성도가 꽤 나름 괜찮은데? 아, 갑자기 좋은 생각이 났어. <laughs> 어때? 초근접용 총기다. 어? 가늠자가 원안에 들어오면 다 맞겠지 뭐. 혹시 모르니까 권총도 하나 챙길게요. 핑크핑크한 게 아주 마음에 드네. 그리고 요 빨간 방으로 들어가면은 이제 저 미션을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 아, 참고로 이 아저씨 못 죽입니다. 전원 킬 줄을 모르는 건가? 아무튼 이제 요 가운데 보드판으로 오시면 되는데, 가까이 가면 이렇게 마우스 커서가 생겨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 왼쪽 일단 총을 넣어놓고 요 왼쪽에서 이제 맵들을 선택할 수 있고, 요 오른쪽에서는 이제 맵의 세부 사항들을 설정할 수가 있어요. 일단 저는 제일 기본 맵 요걸로 플레이를 하고, 요 위에 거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근데 요 밑에 이거 팀 카운트, 요거는 멀티플레이 할 때 이제 제 팀원 수를 결정하는 거고, 바로 밑에 있는 거는 이제 적들을 몇 명으로 둘지 그거 설정하는 거거든요. 바로 그 밑은 이제 어느 쪽으로 진입할지, 정문으로 가냐 옆문으로 가냐. 그리고 맨 밑에 이거는 좀 신박한 기능인데 맵의 시간대를 설정할 수 있어요. 24시간 기준으로 지금 새벽 00시로 맞춰져 있는 거거든요. 역시 기습은 야간에 해야 제맛이죠. 저는 한 새벽 1시 반으로 해두겠습니다. 그리고 요걸 누르면 이제 바로 미션 시작입니다. 자, 새벽 1시 반. 되게 어둑어둑한데 사람인가?
와, 진짜 아무것도 안 보이네. 안녕. 아, 권총으로 한 발, 두 발, 세 발. 뭐야, 너무 쉬운데? 오씨, 뭐야 이거. 여기 있으면 내가 뭐? 아, 그리고 지금 잠깐만. 아, 잠깐만. <laughs> 오지마. 그만 와. 왜 이렇게 많이 넣어? 아니, 제가 뭐 하나 설명드리다가 깜빡했는데 H키를 눌러보면은 이렇게 무슨 창이 뜨거든요. 요 밑에 라디오 이거는 무시해주시고 emote 창으로 들어가면은 이제 emote들을 쓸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거 약간 스커트 좀 따라한 것 같은데. 그리고 요 헬스 창에서는 이제 제 부위별에 따라서 치료할 수 있는 곳을 선택할 수가 있거든요. 뭐 머리, 배, 가슴, 팔 이런 것들이 있는데 부위 하나를 선택하면은 어떤 치료제를 쓸지 이렇게 나옵니다. 만약에 제 몸에 출혈이 있다 그러면 요 붕대를 쓰면 되고, 출혈은 막았는데 상처가 깊다 그럼 요 모르핀을 쓰면 됩니다. 요 세 개는 아직 구현이 안 됐어요. 아까 애들이 막 쏟아져 나와가지고 진짜. 뭐야, 나 본 건가? 아니지? 아, 장전 안 하면 죽는 겁니다 이제. 이 자식 또 있네 여기. 아, 여러분 눈뽕 죄송합니다. 아,
Shit,
오.
I'll kill
네, 지금 오른쪽 다리 저 출혈 난 거거든요, 저 상태가. 그럼 여기서 아, 왼쪽 다리 왼쪽으로 붕대를 감아주면은 저렇게 지혈이 됩니다. 저거 빨리빨리 안 하면 바로 죽어요. 오, 오, 뭐야 저거. <laughs> 터져 죽었어? 자, 이제 장난은 그만 치고 총을 좀 바꿔서 올게요. 솔직히 이 정도 밝기면은 적들도 저를 못 봐야 정상인 건데 쟤네들 희한하게 저를 되게 잘 보더라고요. 어우, 시끄러.
you. I can't feel anything.
팔이 나만 하질 않네 진짜. 깜짝이야. 팔이 저렇게 완전 빨개진 경우에는, 오! 뭐야?
You're lucky. You're lucky that you moved my legs.
이건 처음 보는 모션인데?
You're lucky.
I never thought I would die like that.
You're lucky that.
일단 저는 거의 다 죽어가는 상태이기 때문에 최대한 조심해서 플레이하겠습니다.
죽었을라나? 오씨. 아, 이거 진짜. 뭐야? 시야가 점점 흐려지고 있는데? 아이 진짜. 아니 어디서 자꾸 쏘는 거야? 아, 이게 몸이 이렇게 가까이 붙으면은 저를 보나 보네요. 에이씨. 핫! <laughs> 왜 이렇게 안 죽어, 씨. 와, 죽은 거 봐라.
You stupid sons of bitches, we're sovereign citizens.
자식이요. 오이. 뭐야. 아, 멈치! 오. 오! 미안해! 정신없어. 어? 오! 야, 이거 내놔. 자식이 네가 뭐 어쩔 건데. 어? 야, 어차피 쓰러져 죽을 거면서 뭐. 이건 뭐지? 이거. 오, 깜짝이야. 와, 눈을 왜 흘게, 왜 저렇게 죽어 있어? <laughs> 너무 무서운데? 이거는 무기가 잘못됐어. 탄은 이제 12게이지 flechette 탄을 썼습니다. Flechette 탄이 뭐냐면은 이제 탱크 탄약 중에 날탄 아시죠? 날개 안정 분리 철갑탄이었나? 그거 안에 보면 무슨 화살 모양처럼 생긴 그 관통자 있잖아요. 얘도 그거랑 똑같은 겁니다. 그 조그만 관통자 여러 개를 발사하는 거예요. 니들은 다 뒤졌어. 형 왔어? 안녕? 들어와.
들어와. 뭐야, 어디서 쏘는 거야? 어우, 아프겠다. 뭐야? 아니, 뭔데 슈루탄을 맞고도 저렇게 사는 거지? 오우씨. <clears throat> 그래, 슬러그탄으로 한번 가보자. 형 다시 왔어. 안녕? 뭐 아무런 반응이 없어. 아니 왜? 형 다시 왔어. 총구가 보이는데? 난 여기 있으니까. 오케이. 애들이 다 여기 있었구나. 어이, 꼴 좋다. 저 어딘가 있을 것 같단 말이지. 오. <laughs> 아니, 아! 오케이, 저 맵은 일단 그냥 생략하고 다른 맵을 해보겠습니다. 한번 낮 시간대로 한번 플레이해볼게요. 아, 그리고 이게 아무리 멀리 있어도 낮 시간대에서는 적들이 저를 식별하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숨어서 조심히 사격을 해야 돼요. 일단 저는 뭐야, 자식들이 죽고 싶나? 어딨어? 저 있네. 뛰는 거 왜 저래? 가만히 좀 있어봐. 네, 일단 좀 망한 것 같습니다. 자, 엎드려서. 뭐지? 죽은 건가? 아니구나. 누가 이기나 해보자. 아, 그리고 이 맵에는 지뢰가 있거든요. 그거 조심하셔야 돼요. 아니 근데 뭐 가까이 접근을 할 수 있어야 뭐 리뷰를 하든 말든 할 텐데. 천천히 자세 잡고. 저 있다. 뭐하니 그 위에서. 여기 있다. 이게 지뢰. 역시 밤에 하는 게 낫지. 아, 여기가 딱 좋겠구만. 일단 가로등 불빛 좀 없애주고. 뭐야. 아하.
제가 모르고 7탄을 가져왔네요. 이거 5탄 총인데. 자본주의의 힘을 보여주지. 한번 30명까지 해볼까? 이게 바로 제일 최신 야투경의 힘이다.
그건 뭐냐? 그 지금 웃기려고 그러냐?
에이씨. 아니 무슨 형체만 희끗희끗하게 보이네. 어딜 올라고 이씨. 어 뭐야, 갑자기 애들 왜 이렇게 많이 와. 아 저기 참고로 지뢰 있습니다. <laughs> 일단 애들 어느 정도 정리됐으니까 한번 접근해 볼게요. 여기에 지뢰가 진짜 많은데 야투경 없으면 아예 안 보이거든요. 지금 요거 다 지뢰입니다. 이거 이렇게 살짝 튀어나와 있는 거. 어 잠깐 나도 헷갈리는데? Hello. <laughs> 자, 너도 선물. 뭐지? 나 지금 맞아서 죽은 건가? 들어와 씨. 어 뭐야. 일단 초반에 어그로를 좀 끌어야 돼. 딱 보이네. 오, 더블 킬. 오, 잠깐 내려. 아 이거 잘만 하면 될 것 같은데 진짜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해보자. 아 이번에는 진짜 제발 반드시 좀. 아 이게 탄낙차 때문에. 뭐지? 어디서 쏘는 거지? 어 뭐야? 오씨. 아니 어디야? 저건가? 와 죽을 뻔했다.
못 맞췄지롱.
어 뭐야? 왜 안 죽었어? 어 이 새끼가 왜 자꾸 죽은 척하지? 어 밖에 있던 애들 이제 얼추 정리된 것 같아요. 와 문 앞에서 몇 명이 대기하고 있던 거야?
미션이 안 끝나기는 하는데 애들 다 죽인 것 같아요. 뭐 아무튼 이런 게임입니다. Early access 치고는 뭐 quality가 꽤 좋기는 한데, 아 진짜 웃기지 마 진짜. 무슨.